갤럭시 에스 이십이가 언팩 행사를 합니다. 이월 구일 날. 그리고 사전 예약이 이월 십삼 일, 십사 일. 출시가 십 일 후쯤 이월 이십오 일이에요. 지금 지수가 좋지 않을 때이기 때문에 한 종목만 말씀을 드릴게요. 역시 그 스마트폰 언팩 행사를 하게 되면 제일 뜨는 분야가 소형 카메라 모듈 쪽이었잖아요. 그래서 그 소형 카메라 모듈 쪽으로 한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엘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엘컴텍. 자, 엘컴텍이고요. 어, 수급을 좀 보면은요, 엘컴텍은 외국인이 지수가 안 좋을 때도 어제도 사고, 어, 수요일도 사고, 목요일도 사고, 금요일도 샀습니다. 이 엘컴텍은요, 굉장히 안 좋은 회사였어요. 원래 엘지전자, 엘지 스마트폰 여기 벤더였어요. 엘지 스마트폰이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도 당연히 상황이 안 좋았겠죠. 그걸 누가 인수했냐 그러면은요, 파트론이 인수를 했습니다. 파트론은요, 매출이 일조가 넘어가는 회사예요. 작년 매출이 일조가 넘어가는 회사고요. 어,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주 매출은 삼성전자 스마트폰에서 나오죠. 소형 카메라 모듈, 어떻게 보면 대장주라고 봐야죠. 물론 엠씨넥스 이런 종목도 있습니다. 엠씨넥스도 일조가 조금 넘어가는, 매출이 비슷해요. 파트론하고 비슷한데 파트론의 자회사 엘컴텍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드릴게요. 수급 문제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 엘컴텍은 스마트폰 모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애초에는 엘지하고 거래를 했었고요. 지금은 엘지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파트론의 자회사가 된 것이고요. 수소 관련주이기도 하고 금 테마주이기도 합니다. 금. 근데 오늘은 갤럭시 부품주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엘컴텍의 최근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 백육십일억이 났었죠. 작년에 별로 안 좋았습니다. 이제 올해는 당기 순이익, 영업이익은 양전을 했죠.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했는데 금액은 크지 않아요. 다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 주주가 누구다? 파트론이다. 파트론을 보고 엘컴텍을 선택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얘기고요. 파트론은요, 원래 스마트폰 중에서 삼성전자 스마트폰에 들어갔는데 의존도가 좀 높아요. 삼성 갤럭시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았어요. 근데 최근 들어 이 자동차 전장 사업 쪽으로 여러 가지 카메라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Around view에도 카메라가 필요하고, 차선 이탈에도 카메라가 필요하고, 후방 카메라도 필요하고, 블랙박스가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전장 사업 쪽으로도 영역을 좀 확대해서 삼성전자 의존적인 사업 모델을 조금 바꾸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컴텍의 역할도 조금 확대되는 거 아니냐라는 판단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요. 어찌됐건 최대 주주가 일조 이상의 매출을 내는 파트론이라는 것을 감안을 하면 지금 엘컴텍의 시가총액은 천백억 원이에요. 어, 그냥 쉽게 표현을 하면 재벌 아들 치고는 모듈 카메라 쪽으로요. 일조 매출을 내니까 일단 그 대형 기업 뭐 자회사 치고는 조금 capa가 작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 영역을 전기차 전장 사업 쪽으로 지금 확대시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할이 커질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물론 당연히 삼성 스마트폰에 대한 파트론의 역할을 생각하면 여기 자회사인 엘컴텍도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많이 있죠. 어, 세력들이 건드리기에는 오히려 파트론보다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죠. 어, 엘컴텍하고는 좀 비교가 되죠. 엘컴텍의 어, 차트는 지금 굉장히 최저점을 조금 지나가지고 이제 막 상승을 하려고 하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 하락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수급을 다시 한번 볼게요. 이 거래량이 목요일, 금요일 날 보통 때보다는 한 열 배 정도 조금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이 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한번 예측을 해보는 거예요. 자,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언팩 행사하고 관련해서 제가 간단히 짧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엘컴텍을 소개를 해봤습니다. 수익을 줄지 안 줄지 저는 잘 몰라요. 모르지만 여러분들께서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언팩 행사와 관련해서 관련주를 굳이 엘컴텍이 아니라도 한 종목 선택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엘컴텍은 수소 관련주이기도 하고 어, 금광 음, 관련주이기도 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렇게 지수 하락장에서는요, 저는 파트론 같은 종목보다는 오히려 자회사인 엘컴텍 같은 종목이 훨씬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